예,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갑 조승래입니다. 어제도 밤 늦게까지 예결위를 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아침부터 하셔서 고생이 많습니다. 어제 예결위를 쭉 하는 과정을 좀 지켜보니까 내년도 예산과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만 확장적 재정에 대한 뭐 걱정하시는 좀 목소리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확장적 재정은 현재 상황에서 불가피하다라는 게 있었고, 그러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재정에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여야가 모두 공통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확장적 재정을 어디에 투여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 남북 경협에 대한 기금에 대한 문제가 또 있었고요. 또 일자리와 관련된 것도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저 일자리 예산과 관련해서 좀 집중적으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이제 경제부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에 대해서 진단은 뭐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진단 침체니 뭐니 여부를 떠나서 현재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녹록지 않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누구나 다 공감하는 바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고용 상황이 좀 심각하다라는 점에 대해서 또 다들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제조업이나 도소매, 음식 숙박업, 그다음에 서비스업, 뭐 임시 일용직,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해서 고용 둔화가 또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거는 그 인구 구조의 변화, 그다음에 기술 발전 등 구조적인 요인과 그다음에 제조적 구조조정이나 제조업 구조조정이나 자영업 부진 등 경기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라고 다들 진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게 동의를 하고요. 근데 9월 달에는 뭐 소폭으로 좀 증가했습니다만 현재 고용 상황이 좀 만만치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일자리 정책을 최우선 정책으로 삼고 정책을 펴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자리에 대해서 야당은 일자리 창출 예산을 삭감하겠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부총리께서는 어제도 뭐 많은 질의와 답변이 있었습니다만 야당에서 내년도 일자리 예산을 대폭 삭감하겠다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여러 가지 저 의원님, 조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여러 가지 고용 상황을 봤을 적에 민간과 시장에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또 정부로서도 지금 상황에서는 일자리 문제에 적극 대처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금 일자리에 역점을 두는 예산 편성 방향의 한 축인 그런 쪽에 대해서 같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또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일부 야당 언론에서는 17년, 18년 일자리 예산을 총 54조쯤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OECD 기준을 적용해서 우리 정부가 산출하고 있는 일자리 예산은 뭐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
일자리 예산을 그 OECD 기준에 딱 맞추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않습니다만 그냥 뭐 큰 방향, 큰 모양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추경을 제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한 15조 정도 했는데 그 중에 일자리 예산이 저희가 한 1조 7천억 정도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작년도 본 예산, 금년도 본 예산, 추경에서 일자리 예산하면 저희가 한 38조 정도로 보고 있고요.
예.
특히 그 중에서도 일자리 예산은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직접 일자리 사업, 민간 일자리 지원 사업, 고용 안정성 유지 사업 이 세 개를 나눠서 봤을 적에 직접 일자리 사업은 또 그중에 한 16% 정도 제가 되는 것으로 여기 파악합니다.
예, 실제로 일자리 예산은 이제 과거 정부로부터 줄곧 관리하면서 일자리 상황이 좋아지면 좋아지는 대로 또 나빠지면 나빠지는 대로 또 재정적 대응을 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통계를 보니까 GDP 대비 일자리 예산 투자 비중이 OECD 평균은 1.31%인데 우리나라, 저 통계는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한 1% 정도 되는 것으로 되고 있습니다. 혹시 맞습니까? 이 통계가? 저건 아니고 좀 다음번 슬라이드인데 저거 일찍 떠져 있네요. 그 일자리 예산이 OECD 평균 1.31%인데 GDP 대비해서요. 우리나라는 1.1% 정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맞습니까?
지금 직접 일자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거는 제가 이따 여쭤볼 건데 좀 일찍 떠서 그렇고요.
예, 예.
<laughs> 예. 저거 보지 마시고요. 예.
네네.
OECD 평균 GDP 대비 일자리 예산이 1.31%라고 합니다.
네. 예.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1% 정도 된다고 그래요.
우리가 그 최근에 일자리 늘어난 통계를 기준으로 했을 적에 OECD 평균보다 조금 낮은 수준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실제로 OECD 국가들은 적극적으로 일자리 예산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저는 좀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일자리 예산과 관련해서 비판하는 지점 중에 하나가 일자리 예산의 집행률이 부진하다라는 지점입니다. 어제도 뭐 그에 대한 많은 답변을 하셨습니다만 실제로 2017년 본예산 및 추경은 95% 이상 집행한 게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올해 예산도 9월 말 현재로 보면 뭐 81.5%에 해당한다. 이것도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10월 말 기준으로 보면 훨씬 더 올라갔겠네요.
예, 금년도 예산 기준이 9월 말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81.5%고요. 금년 추경은 9월 말 현재로 역시 82% 정도 했기 때문에 10월 말로 하면 그보다 제법 올라갔을 거고요. 연말 기준으로 하면 거의 불행이 없이 제가 쓸 수 있을 정도로 집행을 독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특히 이제 그 문제 제기가 많이 됐던 게 이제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이라든지 청년 내일 채움공제 같은 경우에도 제도 개선을 통해서 집행률을 획기적으로 제고한 것 같던데 맞습니까?
예, 지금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은 연말까지 80% 이상 전망하고 있고 청년 내일 채용 공제는 100% 집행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몇몇 의원님들께서 어제 여기 질의를 주셨는데 그것은 이제 몇 달 전 통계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기준 조정을 통해서 집행률을 대폭 제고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6월 달 통계를 가지고 집행률이 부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는 주장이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시점에서 집행률이 어느 정도인지 또 연말까지 어떻게 예측되는 건지를 보면서 일자리 사업에 대한 평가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그다음 우리가 뭐 이런 건 좀 가정입니다만 정부가 적극적으로 일자리 예산을 투자하지 않았을 경우에 지금도 고용 상황이 좀 좋지 않지만 고용 상황이 또 어땠을 거라고 혹시 생각을 하십니까?
가정을 가지고 예측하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작년에 저희가 이제 일자리를 32만 개 어쨌든 우리 경제에서 만들어냈고요. 금년 상반기에 14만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금년 상반기 초까지 보면은 그 같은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6%에 해당하는 직접 일자리뿐만 아니라 제가 10조 가까운 돈을 내년도 예산 기준으로 하면은 민간 일자리 지원에 썼거든요. 도움을 줬을 거라 생각하고요. 하반기 들어서는 이제 고용 숫자가 이제 워낙 안 좋아서 저희가 참 대단히 엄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공공부문과 이 사회 서비스 쪽, 사회복지 쪽, 이 늘어난 걸 봐서는 공공부문 일자리 투자가 그나마 좀 효과를 어쩌서 봤다, 이렇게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전반적인 고용 부진 상황에서도 일자리 예산이 그나마 좀 버팀목 역할을 했다라는 진단에 저도 동의를 하고요. 아까 그 보여줬던 표를 좀 보여주시죠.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직접 일자리 비중이 너무 지나치게 많고 정부가 일자리를 직접 만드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이제 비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저 통계를 보면 그렇습니다. 실제로 2014년도에는 직접 일자리 비중이 전체 일자리 예산 중에 23.7%, 그러나 내년도에 편성돼 제출된 예산 안에 보면 직접 일자리 예산은 16.1%입니다. 오히려 비중상으로 보면 2014년에 비해서 줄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직접 일자리 사업이라는 거는 실제로 노인, 장애인, 청년 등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그런 사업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 저희들이 아마 지역구 의원님들은 많은 그 경험을 하셨을 텐데 우리가 지역에 이제 구청이나 노인회에서 위탁받아서 하는 각종 일자리 사업 현장을 가보면 그 어르신들이 이제 저희들 손을 꼭 붙잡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조 의원 가서 이런 예산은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예산이니까 좀 많이 좀, 그리고 끊기지 않게 좀 해줘. 이게 아주 공통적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70 전후된 어르신들은 연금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실제로 그리고 그 자녀들이 그 어르신들을 또 부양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노인 빈곤율이 우리나라가 OECD 최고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 어르신들에게 적절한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은 그 노인 빈곤을 탈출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어르신들이 일을 함으로써 사회생활을 통해 또 건강을 또 확인하는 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노인 일자리 등을 비롯한 직접 일자리는 좀 필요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의원님 그 말씀에 동감합니다. 지금 저희가 직접 일자리 사업으로 쓰는 돈들이 내년도에 한 3조 7천억 정도 되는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취업 취약계층이 타겟입니다. 어르신들, 또 장애인들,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들, 또 중년층에는 여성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타겟이거든요. 이런 분들이 시장에서 이제 일자리 얻기 어려운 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현장에서는 효과가 있고, 또 최근에 저희가 그 만든 여러 가지 일자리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소화율이 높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직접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걸 좀 그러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어르신들에게 일자리 사업을 소개하는 현장에 가셔서 이건 정말로 쓸데없는 일자리니까 다 삭감해야 된다. 이렇게 한번 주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아마도 그 다른 의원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그걸 뭐 삭감하자 이렇게까지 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집행의 효율성이라는 말씀을 하실 것 같고요. 제가 의원님 저 일자리 예산 관련해서 한 말씀 좀 드리고 싶다면, 제가 2010년 11년도에 예산실장을 했습니다. 예산실장을 하면서 그 정책과 예산의 연계를 강조하면서 두 해 예산 편성하면서 그 정책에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을 일종의 슬로건으로 했는데, 그때 만들었던 2010년도 예산이 일자리 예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일자리 예산 관련해서는 그 직접 일자리든 민간 일자리 지원이든 고용 안정성 유지든 계속해서 해왔던 일들이고, 다만 여러 가지 경기 여건의 변화에 따라서 그 조금 더 중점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이지, 어느 정부가 일자리와 관련된 재정의 역할에 대해서 부정적인 정부가 있었겠습니까? 그런 점을 좀 감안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직접 일자리 총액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많았던 때가 2009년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아마 3조 8천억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마 이제 금융위기 시절에 정말로 심각한 고용 상황에서 정부가 직접 일자리를 만들어서, 이거나 그때는 제가 듣기로는 지방정부의 기책까지 일으켜서 일자리를 만들어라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가 아마 3조 8천억 정도 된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 당시에 직접 일자리 비중이 전체 일자리 예산의 거의 30% 가까이 육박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경기 상황이나 고용 상황에 맞게 직접 일자리 사업은 정부가 탄력적으로 저는 운영을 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이제 비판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부는 일자리 창출을 민간에게 중심이 돼서 하도록 하는 게 맞지 정부가 직접 일자리 창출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지금 정부에서 민간 분야에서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기 위한 노력들을 그러면 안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내년도 예산을 기준으로 하면은 민간의 그 일자리 지원 예산이 10조고요. 약 한 42%가 민간 지원 일자리고요. 그리고 민간에서 일자리 만들어내는 거는 정부의 뭐 재정 지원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혁신 성장이나 또 정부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 경제 정책의 수단을 통해서 민간에서 그 일자리가 나오고 경제가 좀 역동성을 찾게 하는 여러 가지 생태계 조성이나 또는 민간이 하기 어려운 부분을 정부가 담당해 줌으로써 결국은 민간과 시장에서 일자리 많이 나오게 하는 것, 그것이 일자리 정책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자리 예산 사업과 같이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예, 뭐 직업훈련이라든지 고용장려금이라든지 아니면 고용 서비스 등 어쨌든 이런 그 간접 지원을 통해서 민간 일자리 창출을 이제 돕겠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넓게 보면 저는 이렇다고 봅니다. 아까 저 부총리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R&D에 투자하거나 그리고 혁신산업 사업에 대한 이제 창업을 활성화시킨다든지 주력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킨다든지 하는 이런 그 산업 분야에 투자되는 예산들도 사실은 넓게 보면 민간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거기서 일자리를 만들게 하는 뭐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경제 정책이나 경제 운영에 결국은 그 가장 중요한 성적표는 고용입니다. 고용은 경제 정책과 여러 가지 그 경제 지표의 어떻게 보면 후행 지표들이거든요. 결과적으로 나온 것이 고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나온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정책의 대부분의 최종적인 정책 목표는 결국 고용 증대다라고 보셔도 크게 이렇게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뭐 R&D 투자를 최초 20조를 넘게 하고 그다음에 산업 분야에 대한 예산 증가율이 14.3%로 12개 분야 중에 가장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런 쪽에 재정이 투자됨으로 해서 민간에서의 그 고용 창출 여력을 훨씬 더 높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정부는 예산안을 편성하면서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과 R&D, 산업 등의 투자를 늘린 것은 일자리 창출과 성장 잠재력을 확충하고 소득 분배 개선 등 재정에 요구되는 역할을 균형 있게 추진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민간과 시장에 대한 일관된 정책 시그널을 유지하면서 일자리 생태계를 조성하고 민간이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투자 중심으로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총리께 간단하게 좀 여쭙겠습니다.
예.
이번에 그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과 또 재정 지원에 따른 그 지방분권 강화 조치들을 발표를 한 바가 있는데요. 관련해서 그 국세와 지방세 비중을 이렇게 좀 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조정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교육재정 교부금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내국세의 일정 정도 비중을 차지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절대액으로 그 교육재정 교부금이 주는 상황이 좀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뭔가 좀 제도적인 보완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래서 그 재정분권에 관해서 관계부처 간에 합의를 할 때 교육재정 교부율을 올리는 것으로 그 합의문에 포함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그 내년, 내후년 그 교육재정 교부금률을 조정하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가 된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관련해서 저는 그 학생 수가 감소하니까 교육재정도 감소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논리가 있습니다만 저는 그거엔 동의하지 않습니다. 교육의 질도 높여야 되고 또 아이들이 또 교육적 수요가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교육재정에 대한 수요는 훨씬 더 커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좀 적극적인 고민이 필요.
네, 옳은 말씀이십니다. 학생 수 감소는 고려 요소는 되겠지만 그것 때문에 교육 투자가 줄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마치 아이를 적게 낳는다고 해서 보육비가 적게 들어가는 것이 아닌 것과 똑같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은재 의원님 질의 순서 되시겠습니다.